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에게 도움을 주는 내니스토리 TV입니다. 추석 연휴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이 추석 차례를 지낸 10월 1일이 <laughs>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직업소개소 파트 쪽에서 하나 추가해서 찍는데요. 저는 최근에 이제 직업소개소에 관련된 그런 안내 영상, 그 다음에 그 직업소개업이 특히나 이제 가사시장을 전문으로 하는 직업소개소가 갖고 있는 특징, 그리고 온라인 광고의 중요성, 이런 쪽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고, 또 마침 여러 가지로 이제 다방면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입장에서는 성실하게 답글을 달아드린 적이 있습니다. 또 마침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코로나 정국이 조금 좀 장기화되고, 그렇게 함에 따라서 자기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질 시점을 대비해서 직업 소개업을 하나의 대안으로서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사전 안내 영상으로서 직업 소개업을 해보시겠다고 하는 소위 창업 희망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거기에 맞는 사람들을 이제 구한다, 이제 그런 쪽의 영상을 최근에 올렸는데요. 생각보다 반응 뜨겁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심지어는 지방 저 멀리 있는 지방에서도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도 계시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여러 분 계셔서, 또 어떤 분은 또 저하고 또 잘 얘기가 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또 너무 지역적으로 멀어서 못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상황에 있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최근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안내 내지는 문의를 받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조금 좀 달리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조금 생각하는 각도가 좀 다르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좀 더 명확히 하는 것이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차례 지내고 추석 보름달 싹 한번 보고 그리고 영상을 찍습니다. 네, 직업소개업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자기사업 중에 하나이죠. 더불어서 사람을 만나는데 별로 이렇게 부담이 없으셔야 되고, 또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 그리고 사람을 찾는 구인자들을 서로 연결하는 데 있어서 전화뿐만 아니라 뭐 대면 상담 내지는 뭐 여러 가지 뭐 영상 통화를 하는 데 있어서 별로 이렇게 주저하거나 꺼리낌이 없는 분들이 하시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또 거기에 따라서는 이제 본인이 하기 나름이지만 구인구직이 정상적으로 체결이 됐을 경우에 저희가 법정 수수료를 받는 그런 이제 수수료 장사를 하는 곳이다, 이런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분들이 조금 달리 생각하는 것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월급을 주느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물론 이제 월급을 드리고 그러면 좋겠지요. 그런데 그것이 다 이제 서로 입장이 다른 거로 월급보다는 자기 사업 창업하는 쪽에 관계되기 때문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월급을 드리는 조건은 아닙니다. 두 번째, 제가 자격으로 직업소개소에서 한 2년 이상을 하신 분 내지는 이제 별도의 자격증, 다시 말씀드려 직업상담사나 사회복지사 내지는 이런 일과 관련된 쪽에서 경험을 하신 경력 증명을 하실 수 있는 분 내지는 이제 교직을 2년 이상 경력을 이렇게 교육청에서 떼갖고 오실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뭐 자격증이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는 하시지만 쉽게 말하면은 완전 생 초보이시기 때문에 그냥 자격증만 있다고 하면은 물론 남들보다는 좀 앞서가는 조건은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바로 이제 창업을 하시겠다 뭐 그러면서 먼저 창업부터 하면 안 되겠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laughs> 그것은 큰일 나십니다. 예. 철저히 준비하시고 그러셔도 실패할 확률이 상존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또 그렇게 서둘러서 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그 두 가지, 첫째 이제 뭐 월급 주는 거냐 아니면 바로 창업하면 안 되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부분은 저랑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면서 조금 속도를 줄여가는 그런 훈련을 좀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도 제가 올렸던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한 여러 가지 유튜브나 블로그 그리고 벼룩시장에 올린 그 조건들을 꼼꼼히 잘 보시고 그래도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시는 분들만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광고 영상을 찍는 것도 됩니다만 단순히 광고를 모집 공고를 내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이제 고용지표가 개선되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내지는 경기 침체가 완만하게나마 지속된다는 가정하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놓을 수는 없으니 내 사업이라도 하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전직의 기회 내지는 전직 아이템 중에 하나로서의 직업소개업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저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런 쪽에서 서로 이렇게 마음이 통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늘 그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내니스토리 TV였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정보와 그리고 유익한 내용들을 가지고 찾아뵐 생각이오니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제가 드리는 정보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주저 마시고 답글 다시면 최선을 다해 댓글 내지는 답을 빨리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가위 추석 건강하시고 모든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